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영상 속 재해 발생 원인 한 가지와 방어장치 두 가지를 쓰시오. 진돌이가 이제 둥근 톱을 이용해서 나무 토막을 자르고 있던 중 진순이가 같이 담배를 하나 피자며 말을 걸었대요. 그 순간 이제 진돌이는 이제 진순이를 바라보며 작업에 미집중하다가 손가락이 잘리죠. 둘이 얘기하다가 이제 톱날을 못 본 거죠. 진순이는 놀라서 이제 119에 전화하고 진돌이는 면장갑을 착용 중이었고 둥근 톱에는 이제 날 접촉 예방장치와 반발 예방장치가 미설치된 상태라고 하네요. 자, 둥근 톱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요거죠. 이제 여기서 보셔야 될 게 요 주황 색깔, 요게 이제 덮개예요. 덮개는 뭐다? 날 접촉 예방장치고요. 그리고 여기 사이에 있는 이 지느러미 같은 거, 이게 이제 반발 예방장치입니다. 분할날이라고 하는데요. 자, 일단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재해 발생 원인은 뭐가 될까요? 덮개를 미설치해서 그런 거겠죠. 그리고 또 이제 방어장치로는 이제 반발 예방장치랑 톱날 접촉 예방장치 이렇게 쓰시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이렇고요. 이제 분할날이 하는 역할이 뭐냐면요, 알려드릴게요. 분할날이 요거라고 했잖아요. 요 상어 지느러미 같은 거. 나무 판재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로 갈 거 아니에요? 자르려고 하니까. 그럼 이렇게 쭉 잘리면 좋은데 사람 손은 이제 관절 때문에 휘어집니다. 그래서 이게 이쪽으로 갈 거예요. 아니면은 이쪽 반대쪽에 있는 판자는 이쪽으로 갈 거고. 그러면 이제 이 톱날에 이제 중간에 이제 판자 중간이 개입을 하는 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긋나기 때문에 이게 팍 튀어요, 뒤로, 몸으로. 그래서 이 수평을 안 맞춰줘서 그런 건데 그거를 맞춰주게 하는 게 이제 분할날입니다. 만약에 분할날이 없다 그러면은 이게 뒤로 튕겨가지고 사고가 나는 거죠. 그거를 이제 킥백 현상이라고 하는데 한번 영상 보여드릴게요. 네, 요게 이제 갑자기 뒤로 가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뒤로 가는 거죠. 분할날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분할날이랑 덮개가 되게 중요한 거죠. 정답은 이렇습니다.